아버지의 등을 밀며 손택수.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아들을 데리고 목욕탕에 가지 않았다. 8살 무렵까지 나는 할 수 없이 누이들과 함께 어머니 손을 잡고 여탕에 들어가야 했다. 누가 물으면 어머니가 미리 알려준 대로 5살이라고 거짓말을 하곤 했는데 언젠가 한 번은 입속에 준비해둔 5살 대신 7살이 튀어나와 곤욕을 치르기도 하였다. 나이보다 실하게 여물었구나. 누가 고추를 만지기라도 하면 잔뜩 성이 나서 물속으로 텀벙 뛰어들던 목욕탕. 어머니를 따라갈 수 없으리만치 커버린 뒤론 함께 와서 서로 등을 밀어주는 부자들을 은근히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곤 하였다. 그때마다 혼자서 원망을 했고 좀 더 철이 들어서는 돈이 무서워서 목욕탕에도 가지 않는 걸 거라며 아무렇게나 함부로 비난했던 아버지. 등짝에 살이 시퍼렇게 죽은 지게자국을 본 건 당신이 쓰러지고 난 뒤의 일이다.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까지 실려온 뒤의 일이다. 그토록 밀어드리고 싶었지만 부끄러워서 차마 자식에게도 보일 수 없었던 등. 해 지면 달 지고 달 지면 해를 지고 걸어온 길 끝. 적막하디 적막한 등짝에 낙인처럼 찍힌 지게자국. 아버지는 병원 욕실에 업혀 들어와서야 비로소 자식의 소원 하나를 들어주신 것이었다. 자식의 소원 하나를 들어주신 것이었다.